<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굉장히 관객들이 다각도에 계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그쪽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2층도 반갑고요. 우리 뒤에 잘 보여요? 여러분 노래 들려드리기 전에 우리 안전 좀 주의사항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난간에 이렇게 기대 계신 분들도 계시고 서 계신 분들도 계신데 우리 절대 뒤에서 밀면 안 돼요. 아셨죠? 우리가 그래도 재밌는 공연을 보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다치면 안 되기 때문에 안전하게 끝까지 그 자리에 서서 봐주실 수 있죠? 우리 2층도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거기는 뭐 타고 올라가세요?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좋습니다. 오늘 너무 오는데요. 오는데 제가 좀 영상을 찍었습니다. 너무 예쁘게 익어가고 있죠? 그 길 보셨어요? 주무신 것 같은데? 아니, 보셨어요? 그리고 하늘이랑 같이 보셨어요? 너무 아름답죠? 여러분들처럼. 이런 거 좋아하세요? 장난 아니네, 장난 아니에요, 진짜. 자, 그렇습니다. 오늘, 자, 이곳에 살고 계신 분들만. 자, 오늘은 조금 빠른 노래를 가죠. 연기가 너무 날려가지고. 자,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해. 자, 이쪽 한번 해볼까요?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 우리 2층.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 <laughs> 여기 얼마나 많이 계신지 모르시죠, 지금? 이쪽에 거의 로미오와 줄리엣처럼 지금 저기에서 공연을 <laughs> 보고 있어요. 자, 우리 뒤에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 차를 달라시면 차를 드리고. 그렇죠. 아우, 제일 잘하네요. 자, 우리 댄서분들 모시고. 고맙습니다. <laughs> 아니, 이름 다 같이 안 맞춰서 할 거면 하지 마세요. 안 들어, 안 들어. 맞출 수 있어요? 딱 세 번만. 일부러 네 번 하는 사람 있어요. 자, 딱 세 번. 시작!
장민호! 장민호! 장민호!
저만 들은 거 아니죠? 자, 두 번. 시작!
장민호! 장민호!
마지막 한 번. 한 번. 한 번 시작!
장민호!
됐습니다. 저 정도는 우리가 못 들은 걸로 합시다. 자, 됐어요. 한 번에 성공했습니다. 자, 이렇게 즐거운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보냈습니다. 자, 마지막 곡을 들려. 진짜 여러분 제발 부탁인데 집에 좀 들어가세요.
안 가요!
안 들어가실 거예요? 계속 여기 계실 거예요? 그러면 저 먼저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먼저. 자, 여러분 오늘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요. 보실게요.
뭐 때문에?
자, 누가 할래요 이번에? 오늘은 우리 부단장님 한번 할까요? 부단장님. 자, 우리 부단장님이요. 이 단장님은요, 제가 그 사랑의 누나 앨범 할 때도 안무를 같이 했던 아주 이쪽이 아주 유물입니다. 유물. 거의 그 안무계 암모나이트 같으신 분이에요. 자, 가시죠. 자, 이분 따라하세요. 시작. 오른손, 왼손, 하나, 둘, 셋, 넷. 아주 쉽죠? 시작. 오른손, 왼손, 하나, 둘, 셋. 넷. 이분 주특기가 귀엽게 하는 거예요. 엄청 귀엽게 하거든요. 이렇게 되죠? 시작. 오른. 이렇게 돼요? 이분들 금방 식사하셔가지고 귀엽게 해주셔야 돼요. 자, <laughs> 자, 귀엽게 갑니다. 시작! 오른손, 왼손, 하나, 둘, 셋, 넷.